안녕하십니까. 기사퍼스트 강사 권우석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대비 사무자동화산업기사 어, 실기 소개 및 합격 전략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들 필기 합격하신다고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자, 이제 마지막 관문인 이제 실기만 남았습니다. 자, 실기를 어, 효과적으로 준비를 해서 짧은 시간만 투자를 해서 다들 한 번에 합격하시길 다 원하실 거예요. 자, 그 요령들을 이번 시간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특히 사무자동화산업기사 실기는요, 다른 자격증과 다르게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공단에서 공개한 공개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들이 이천십팔 년도에 계속 반복해서 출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오피스 버전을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 그리고 원서 접수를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합격, 불합격이 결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번 시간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만 짧은 시간 투자를 해도 한 번에 다 실수 없이 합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목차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실기 접수 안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접수가 합격, 불합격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오피스 버전은 이천칠이 있고 이천십이 있는데 어떤 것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과목 소개 및 기출 분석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시험 절차, 어, 수업 진행 계획하고 학습법 말씀드리고 강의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실기 접수 안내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필기 시험은요, 날짜가 정해져 있죠. 음, 정해져 있습니다. 이 날짜 외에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실기는요, 보통 한 십 일 정도 기간이 주어지고요. 그 십 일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만일 시험이 십 일 동안 치러진다라면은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시험이 있기 때문에 자, 십 일 곱하기 이 하게 되면은 뭐 스무 가지 유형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어, 스무 번 다 다른 유형이 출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한 다섯 개, 한 여섯 개 정도 유형이 계속 반복해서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마지막 날짜를 선택을 하시면요, 이전 날짜에 출제된 문제를 한번 보시고 시험장을 갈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마지막 날짜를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근데 마지막 날짜를 선택을 하려면은 선착순으로 정해지기 때문에 어, 이제 실기시험 접수 첫 번째 날짜에 가급적이면은 실기시험 마지막 날짜를 선택하는 게 좋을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실기시험 접수가 시작이 되면은 바로 접수를 하시는데, 날짜가 뭐 사월 십삼일부터 사월 이십육일 사이의 날짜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럼 마지막 날짜를 가급적이면 선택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은 일 일차 오전에 나온 문제, 오후에 나온 문제, 이 일차 뭐 오전, 오후 이런 유형들을 게시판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출제되는 유형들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어, 시험장 가시기 전에 그 문제 위주로 해서 보신다라면은 실수 없이 합격을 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새로운 유형이 출제가 된다, 뭐 그럴 수도 있을 텐데요. 자, 그런 유형이 나온다 하더라도 한번 보시고 시험장을 가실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은 마지막 날짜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팔 년부터, 어, 공단에서 공개한 문제가 반복해서 지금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어차피 새로운 유형의 문제가 나오기보다도 기존의 기출문제 혹은 공개 문제가 반복해서 앞으로 계속 출제가 될 거예요. 어, 그래서 강의를 통해서, 어, 기본 기능을 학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 어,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한테만 제공하는 수강학습 자료실이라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자, 이 게시판 들어가시면은 공단 공개 문제가 올려져 있어요. 자, 그 문제를 시험장 가시기 전에 반복해서 풀이를 좀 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학습을 하신다라면은, 어, 절대 불합격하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자, 오피스 버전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시험장마다 오피스 버전이 조금 다릅니다. 어, 이천칠 혹은 이천십으로 보통 설치가 되어 있고 이천칠과 이천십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은 뭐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죠? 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할 때 이천칠로 준비를 하시든 이천십으로 준비를 하시든, 어, 상관없을 겁니다. 하지만은 대부분 이천칠이면 이천칠, 이천십이면 이천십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칠로 강의를 듣다가 이천십 버전으로 응시를 하게 되면은, 어, 조금 혼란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칠로 준비를 했을 때는 이천칠 시험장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강의는 이천칠로 진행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이천칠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이천십만 설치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만일 이런 시험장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 그럴 때는 해당, 어, 그 응시장, 응시 그 장소에 전화를 한번 해보십시오. 하시면은 대부분은요, 이천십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지만은 이천칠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일 꼭 여기서 응시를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는 해당 시험장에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일단 기본적으로 강의가 이천칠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천칠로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시험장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내용들을, 어, 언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느냐? 이것은 원서, 실기시험 원서 접수를 할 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서 접수 이후부터 학습을 하신다라면은 선택을 하고 이천칠로 대비를 하시면 되겠죠. 근데 만일 원서 접수 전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된다. 자, 그와 같은 경우에는 시험장 버전을 미리 알 수가 없는데요. 어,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전 회차의 시험장 버전은, 어, 미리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버전을 보시면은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전 회차 시험장 버전을 보시면은 아실 수가 어, 있습니다. 자, 가급적이면은 이천칠을 선택을 하십시오. 과목 소개 및 기출 분석된 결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세 개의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엑셀, 액세스, 파워포인트. 어, 그 중에서 이제 엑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사무용으로 엑셀 많이 이용을 하죠. 그래서 엑셀을 이용을 해서 우리는 실기시험에서 표를 계산을 하고요. 그래프를 만드는, 어, 과정을 수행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한 장으로 해서 이렇게 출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위쪽 부분이 표가 되겠습니다. 표. 표 작업을 해야 되고요. 아래쪽은요, 이 표를 이용을 해서 그래프로 만든 겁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는 표를 만들고 그 표를 이용을 해서 그래프를 만드는 과정, 이렇게 두 개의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작업을 한 장으로 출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표를 계산을 할 때, 표를 계산할 때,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합계라고 되어 있죠. 합계. 아, 가정용. 자, 가정용의 데이터 중에서 국내 통화량의 합계. 자, 기본 요금의 합계, 통화요금의 합계, 이런 식으로 해서 합계를 구하는 경우도 있고 평균을 구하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엑셀에서 여러 가지 어떤 수치적인 계산을 할 때 함수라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합을 구할 때는 sum이라는 함수를 이용하게 되면 쉽게, 어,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엑셀에서 이제 지원하고 있는 이제 함수 중에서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그런 함수들이 있습니다. 자, 그것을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 자, 출제 빈도가 높은 것이 sum이라든지 if라든지 average 함수라든지, 자, 이건 평균 구하는 겁니다. 자, 각각에 대해서는 이제 강의 중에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최근 들어와서는 find 함수, isNumber, sum product, 자, 이와 같은 함수들도 어, 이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엑셀에서 제공하는 모든 함수들을 다 공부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와 같은 함수들 중심으로 해서 학습을 하시면은 엑셀은 누구나 만점을, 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강의도 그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액세스 말씀을 드릴게요. 액세스는 사무용으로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액세스라는 것은 데이터베이스하고 관련이 있어요. 데이터베이스. 어, 여러분들은 업무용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어, 그 프로그래머가 아니면은 뭐 굳이 사용할 이유가 잘 없습니다. 보통 여러분들 데스크탑 피씨 이용을 하잖아요. 그죠? 피씨를 이용을 할 때는 데이터베이스를 뭐 구축을 하고 뭐 그렇게 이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액세스라는 프로그램이 여러분한테는 생소할 수가 있는데요. 내용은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습니다. 자, 출제되는 내용을 보시면은 데이터를 입력을 해서 정보를 출력하게끔 만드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자, 위쪽에
표 비슷한 게 나오죠. 자, 이거 목록 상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목록 상자를 이용을 해서 데이터 문제에서 요구하는, 자, 직급이 대리 또는 사원이면서 부서명이 관리부인 사원의 데이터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 데이터는 주어지고요. 그 기본 데이터에서 이렇게 문제에서 요구하는 조건에 맞는 표, 목록 상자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목록 상자를 만들기 위해서 에스큐엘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에다가 복사해서 넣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직접 입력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 작업을 하게 되면은 어, 에스큐엘, 어, 이제 명령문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 만들어진 것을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는, 어, 그런 작업으로 구성이 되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액세스는, 어, 이제 두 장을 출력을 해야 돼요. 두 장을 출력을 하는데 첫 번째는 이와 같이 폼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폼, 화면에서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데, 자, 폼을 출력하는 작업 한 장 하고요. 자, 그다음 보고서를 출력을 해야 돼요. 보고서. 자, 직장 다니신 분들은 보고서 많이, 어, 많이 제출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뭐 관리부에 사원, 뭐 대리, 과장, 부장이 누가 누가 있고, 뭐 기본급이라든지 수당, 세금 해서 뭐 관리부의 총 수령액이 얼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이런 보고서 형태로 해서 작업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기본 데이터는 주어지고요. 기본 데이터를 이용, 이용을 해서 보고서 양식에 맞도록 작업을 하는, 아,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액세스는 두 장을 출력을 해야 되고요. 자, 보고서, 어, 액세스에서도 함수 이용을 합니다. 어, 그래서 출제 빈도가 이제 sum이라든지, 자, 아이아이에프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엑셀에서는 if 함수가 되겠습니다. 조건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함수인데 액세스에서는 아이아이에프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어, 이렇게 여러 가지 함수들이 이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강의 중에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파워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파워포인트는, 어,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이죠. 음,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인데요. 어, 이와 같은 도, 어, 도형들을 이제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만드는 거예요. 만들어서, 예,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개의 과목에 대해서 어떤, 어, 이제 과정을 수행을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자세한 것은 강의를 통해서 차근차근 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충 여러분들이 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출력을 하는 거구나, 아, 그 정도 아시면 돼요. 자, 시험 절차 말씀을 드리면은 시간은 두 시간이 되겠습니다. 두 시간이 되고요. 엑셀 한 장을 출력을 해야 되고요. 액세스는 두 장을 출력을 해야 되고요. 파워포인트는 한 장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십오 점, 삼십오 점, 삼십 점 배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에요. 자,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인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엑셀에서 만점, 액세스 만점, 파워포인트 영 점이에요. 자, 그러면 칠십 점이잖아요. 그죠? 칠십 점이면은, 아, 칠십 점이면은 합격 점수가 맞지만은 이건 실격 처리가 됩니다. 한 과목이라도 영 점이면은 실격 처리가 되는 그런, 어, 이제 과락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를 좀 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만일 파워포인트를 잘 모르겠다 하더라도 최대한 작업을 해서 일단 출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영 점은 받지 않도록 실기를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외에 자세한 이제 시험장 유의사항은 특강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 진행 계획하고요. 학습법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는 기출 문제 위주로 해서, 어, 기출을 분석한 그 내용을 가지고 강의를 제작을 했습니다. 어, 지금도 그렇고요. 앞으로도 아마 그럴 겁니다. 기존의 기출 문제가 계속 반복해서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유형은 출제가 거의 되지 않고요. 기출 문제가 반복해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기출 문제를 분석을 잘해서, 어, 강의에 반영을 해 두었습니다. 강의만 잘 들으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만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는 좀 쉽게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실습을 해야 되죠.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초보자 위주로 해서, 그러니까 전공자 위주가 아니고요. 초보자가 처음 다룬다라고 생각을 하고 프로그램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쉽게 강의를 진행을 하고 이해를 하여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그래서 새로운 문제가 혹시 출제가 된다 하더라도 응용할 수 있는 힘을 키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사용에 대한 부담감이 가장 클 거예요. 필기는 우리가 평소에 많이 응시하는 그런 방식이잖아요. 그죠? 네 개 보기에서 하나 선택하면 되는데, 실기는 엠에스 오피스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엑셀이라든지 파워포인트는 뭐 한 번씩 그래도 사용을 해보셨겠지만은 액세스라든지 좀 생소한 그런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을 공부하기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을 어떻게 다루면 되는지 차근차근 한 단계 한 단계 마치 공식 틀에 맞춰서 문제를 넣으면은 답이 나오게끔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단계 단계 제가 정리를 잘 해드릴 겁니다. 그 단계대로, 그러니까 시험장 가서 시험지가 주어졌을 때, 아, 첫 번째는 무엇을 하고 두 번째는 무엇을 하고 이런 식으로, 어, 시험지를 보면은 좀 이제 긴장하게 되면은 어, 배웠던 내용들이 이제 다 기억이 또 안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어, 바로 작업을 시, 어, 시작하실 수 있도록 첫 번째는 무엇을 하십시오. 두 번째는 무엇을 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그리고 합격에 필요한 기능만 학습을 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불필요한 기능들 상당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은 다 제거하고요. 시험에 나오는 것들만 설명을 드려서 단기간 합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장 유의사항은 마지막 강의, 어, 특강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자, 강의 순서대로 학습을 하시면 됩니다. 엑셀, 액세스, 파워포인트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시험 방식은요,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서, 어, 파일 형태로 이제 제출도 하지만은 출력한 것을 가지고 채점을 합니다. 채점은 출력물을 가지고 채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장 가시기 전에 한번 출력하는 연습은 여러분들 스스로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출력 한번 하셔서 여러분들이 작업한 것이 제대로 출력이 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가급적이면은 이천칠 버전을 선택을 해서 그렇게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강의는 이천칠 버전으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무자동화산업기사, 음, 실기는요, 아, 작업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좀 힘들어 하실 수는 있는데요. 다른 고민하지 마시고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따라만 오시면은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아, 이제 불필요한 고민들은 다 버리십시오. 버리시고, 어, 이제 엑셀부터 해서 차근차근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강의 들으신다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